사랑하는 대학 지체들 안녕하세요. 8월 15일 Bible Time 묵상 또 올려드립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디도서 1장입니다. 디도서는 디모데 전서와 같이 목회 서신입니다. 목회하고 있는 디도에게 편지한 내용이죠. 디도는 그레데라는 지역에서 사역을 하고 있었습니다. Bible Time 배경 스터디에 보면 자세히 설명되어 있으니까 참조하시고요. 디도는 참 사도 바울이 사랑하고 아꼈던 사람을 볼 수가 있습니다. 4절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같은 믿음을 따라 나의 참 아들 된 디도에게 편지하노니. 우리가 디모데가 사도 바울의 아들인 걸로 알고 있지만 또 다른 아들 디도가 있었습니다. 디도는 그레데에서 사역하면서 쉽지 않은 사역을 했습니다. 그 사역은 바로 장로를 세우고 교회 리더를 세우는 일이었습니다. 그레데 지역은 참 여러 종류의 사람들이 살았고 또한 그 그레데의 문화와 또한 그 유태인들, 할레당들이 함께 있었기 때문에 쉽지 않은 사역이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12절에 보면 그 내용이 잠깐 설명되어 있습니다. 그레데인의 중에 어떤 선지자가 말하되 그레데인들은 항상 거짓말쟁이며 악한 짐승이며 배만 위하는 게으름뱅이라 하니 13절에 이 증언이 참되도다. 그러니까 소문 자자한 그러한 동네였다는 것이죠. 안 좋은 소문이 그러한 지역에서 교회를 세우고 리더를 세운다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인데 거기에다가 플러스 할레당까지 있었다라는 것이죠. 참 그 환경을 생각해 볼 때 얼마나 challenging한 사역이었나 생각하게 됩니다. 여러분들도 요즘 살아가면서 참 쉽지 않죠? 힘내시고 오늘 말씀 통해서 디도에게도 역사하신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도 함께 하시리라 믿습니다. 그러면 내용을 좀 볼까요? 장로의 requirement가 14가지 나옵니다. 그 14가지 중에 첫 부분은 이런 이런 사람은 피하라고, 그리고 나머지 부분은 이런 이런 사람을 택하라는 내용입니다. 그 내용을 잠깐 보면 책망할 것이 없는 사람이라고 시작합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나 디도에게 교회의 리더를 세울 때 한 가지 꼭 말하는 것 중에 하나가 책망할 것이 없는 사람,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사람을 택하라고 합니다. 우리가 뭐 사람들 눈치 보는 사람이 아니라 그에 대한 소문이, 그에 대한 그 reputation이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사람을 세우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런 어떤 사람이냐? 한 아내의 남편이며 우선 가정을 잘 꾸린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방탕하다는 비난을 받거나 불순종하는 일이 없는 믿는 자녀, 자녀 교육까지 잘한 사람을 택하라죠. 그 다음에 고집대로 하자면 이제 성격이 잘 컨트롤할 수 있는 사람, 고집대로 하지 아니하며 급히 분내지 아니하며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더러운 이득을 탐하지 아니하며, 그러면서 나중에 거룩하며 절제한 사람을 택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인격이 좋은 사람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대접을 잘하는 사람을 택하라 합니다. 나그네를 대접하며 선행을 좋아하며 그리고 신중하며 의로운 사람을 택하라 합니다. 이러한 사람을 택해서 장로, 감독, 그 교회의 리더로 세우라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10절로부터 끝절까지는요, 이제 할례당과 유대인들에 대해 설명을 합니다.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그레데 지역에는 또 할례당이 그 교회에 많은 영향을 줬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을 조심하고 할례파 그들의 아주 강하게 말합니다. 그들의 입을 막아버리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허탄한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라, 그리고 그들은 그들의 마음과 양심이 더러운 사람이라고 아주 강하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나누고 싶은 한 verse는요, 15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깨끗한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깨끗하나 더럽고 믿지 아니하는 자들에게는 아무것도 깨끗한 것이 없고 오직 그들의 마음과 양심이 더러운지라. 이 부분은 할례당의 경고에 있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깨끗한 자들에게 모든 것이 깨끗하고 더러운 거는 모든 것도 다 더러운 거다라는 내용은 무엇이냐면은 할례당과 유태인들의 가르침 속에 그들이 먹고 혹은 그들의 의식이나 뭘 만지면은 부정하고 이러한 내용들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그런 설명 속에서 깨끗하고 더러운 것의 기준은 바로 무엇이냐? 그것은 믿음을 통해서 온다라고 설명합니다. 그래서 깨끗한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깨끗하나 더럽고 믿지 아니하는 자들에게는 아무것도 깨끗하지 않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할례당과 유태인들의 가르침 속에 무엇이 정한 것이고 부정한 것이 기준은 내가 무엇을 먹고 무엇을 먹지 않느냐가 아니라 성경과 복음이 말하는 것은 믿음을 통해서 우리는 깨끗하여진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오직 믿음을 통해서 은혜 안에 거하는 사람입니다. 믿음을 통해서 우리가 거룩하게 되고 깨끗하게 된다는 것이죠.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믿음을 통해서 우리의 죄와 우리의 모든 것이 다 용서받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요, 우리의 깨끗함은 전부에게 영향을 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깨끗한 자들은 모든 것이 깨끗하고 더럽고 믿지 않은 자들에게는 아무것도 깨끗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그 마음과 양심까지 더러워졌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의로움은 한 부분적인 의로움이 아니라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피 흘려 돌아가신 그 은혜의 영향력은 우리 전 삶을 덮을 수 있는 놀라운 은혜요. 그 영향이 우리 모든 것까지 덮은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은 어떻게 우리가 깨달을 수 있을까요?
믿음을 통해 모든 것을 할 때, 그럴 때 깨끗하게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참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을 합니다. 그리고 많은 사역에 동참하고 또 분주하게 살아가고 세상에서도 거하기도 하고 교회에 있기도 하고 가정에 있기도 합니다. 우리는 이 모든 것을 접할 때 예수님을 통해서 그 믿음을 통해서 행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삶을 기쁘게 받으시는 산 제사로 받으시리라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 이런 일을 하던 저런 일을 하든 늘 믿음 안에 행하시고 주 안에서 함께 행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그럼 잠깐 같이 기도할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디도에게 주어진 사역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때 얼마나 challenging한 사역이었을까 고민해 봅니다. 방탕하고 어려운 문화 속에서 교회를 세우는 일, 그리고 그곳에 할례당에 영향을 받은 그 사람들 안에서 주의 리더들을 세우는 일, 참 쉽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믿음을 붙들고 살아갔을 때 주님이 주시는 힘으로 잘 감당했을 거리라 믿습니다. 주님, 오늘 하루 살아갈 때 디도처럼 우리 앞에 challenging한 일들이 많이 있지만 많은 일들 통해서 믿음을 가지고 행할 때 우리의 행함을 보고 깨끗하고 인정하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를 바라보고 encourage 되고 힘얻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삶 속이 모든 것이 주님께 올려드리는 거룩한 산 제사와 같이 주님 보시기에 기뻐하시는 하루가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좋은 하루 되세요.